네, 오늘 저희 스튜디오에 처음 나와주셨습니다. 경기도 교통국의 남상은 국장님 스튜디오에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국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 먼저 OBS 청취자분들, 저희 굿모닝 OBS 청취자분들에게 뭐 인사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굿모닝 OBS 청취자분들과 도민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경기도민의 대중교통 이용 활성화를 응원하는 경기도 교통국장 남상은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니, 저희가 몰랐던 게 하나 있었잖아요, 아까.
저, 네네.
저는 당연히 경기도 교통국이 여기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여기 경기도청 여기 가까운 곳에서 오신 줄 알았는데 그 교통국이 의정부에 있는 거죠?
네. 예.
네, 의정부에 있습니다.
예. 아이고, 예.
원래 거기 있었어요? 아니면 이전을 한 거예요?
아, 원래 거기 그쪽으로 부서를 배치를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교통국 자체는 이 북부에 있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아, 아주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렇군요. 예, 예.
예, 이제 보이는 라디오도 있으니까요.
네.
예, 좀 예, 가끔씩 좀 웃어주십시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예. <laughs>
너튜브를 통해서 나가고 있고 남상은 국장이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검색창에 OBS라디오 검색하시면 됩니다.
예, 교통국장 하면 그 많은 청취자분들이 어떤 일을 하실까 뭐 이런 거 궁금하실 것 같은데 국장님 하고 계신 일 그리고 어떤 역할을 맡고 계신지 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교통국장은 교통정책을 총괄하는 실무부서의 책임자입니다.
예.
교통국은 대중교통의 공공성을 강화하고 도민의 교통복지 증진 등 교통정책의 컨트롤타워 역할을 수행하는 부서로 도민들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발굴하고 실현시킬 수 있도록 정책 목표를 설정하여 이를 추진하는 것이 교통국장으로서의 제 역할입니다.
저도 예전에 이제 국토교통부를 한번 좀 출입한 적이 있었는데 이 교통국 뭔가 그쪽 그 파트가 좀 맏형격이에요.
네네.
그렇죠?
네.
할 일이 많고 사실 누구나 다 교통을 이용을 하는 거잖아요, 사실.
예.
그렇죠.
예, 아이도 그렇고 어르신들까지.
예, 예.
예, 그래서 하실 일이 진짜 많을 것 같습니다. 아까 저희가 살짝 그 얘기했었는데 마이크 올라오기 전에.
예. 아, 우리 국장님은 고통국이라고.
<laughs>
<laughs> 예, 그 말씀을 좀 이끌어내려고 했는데, 예.
그만큼 하실 일이 많을 것 같습니다. 아니 원래 우리 국장님은 교통 어느 쪽에 제일 관심 많으셨어요? 이 교통국 오시기 전에?
저희 예전에 한번 개인 택시 입면허 부분에서 잠깐 한번 업무를 해본 적이 있습니다.
아, 예,
네.
개인 택시 입면허 업무 처음 그때 한번 해보고 지금은 교통국은 이제 처음 왔는데요.
예. 예. 예.
많은 공부와 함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그러니까 맞아요.
그러니까 분야가 워낙 방대하잖아요.
그리고 우리 매번 오시는 우리 시장님들도 보면 가장 빠지지 않는 게 교통 문제잖아요.
그렇죠.
이게 참, 그러니까 반드시 해결해야 될 문제고 또 풀기 쉽지 않은 문제고.
민생하고 가장 직결되어 있잖아요.
아,
아.
그렇죠.
그래서 이 국장님의 그 어깨가 참 무거우실 것 같아요.
<laughs>
하여간 열심히 해서
예.
예.
참 도민들의 그 교통복지에 좀 이바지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주변에서 뭐 많이 또 건의하실 것 같은데 <laughs> 그런 얘기.
예. 예. 문자 보내주십시오. 우리 청취자분들, 궁금한 사항들.
예. 네, 나중에 네, 또 여쭤보겠습니다.
예.
일단은 경기도 교통국에서 어떤 이야기들 하고 있는지. 사실 우리 그 솔 작가님도 요거 너무 편리하게 쓴다는 얘기를 아까 해주셨어요.
아, 맞아요.
더 경기 패스, 이게 가입자가 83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게 전국 최다 가입자 수라면서요.
네네.
오늘 기준으로 경기패스 총 가입자 총 84만여 명인데요.
예.
전국 총 가입자 195만 명의 약 43%를 차지하고 있어서 전국 시도 중 가입자 수 1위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네.
예.
가입자 중에는 기존 알뜰교통 카드 전환자를 제외한 신규 가입자가 있는데요. 경기패스 신규 가입자 총 54만 명인데 이는 전국 신규 가입자 109만 명의 약 49%에 달하는 수치로 그만큼 우리 경기패스에 대한 도민들의 호응이 뜨겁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저 방금 이제 국장님이 말씀하신 게 느껴지는 게 아까도 우리 유나 씨가 말씀해 주셨지만 우리 솔 작가님도 지금 6일 가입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아, 그래서 되게 아주 좋다.
네.
계속 설명했어요. 아까 저희들한테.
네. 저희 프롬프터에 지금 써
네,
예.
있잖아요.
감사합니다.
아, 그러니까 저희
네.
<laughs>
지난달에 5만 원 썼더니 15,000원 환급받았다.
환급됐다고. 네.
아, 이게 뭐 참 그 기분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지금 엄지척했습니다, 우리 솔 작가님이.
그러니까 그만큼 실용성이 높다, 활용도가 높다라는 정책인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이게 어떤 정책이고 이거 뭐 이용 방법 이것도 궁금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좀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경기패스는 국토부에서 시행하는 K패스를 기반으로 경기도민에게 추가 혜택을 드리는 경기도민 맞춤형 교통비 지원 정책입니다. 경기패스 이용자는 월 15회 이상 대중교통 이용 시 이용요금의 일정 비율을 환급받을 수 있는데요. 20, 30대 청년은 30%, 40세 이상은 20%, 저소득층은 53%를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네.
예.
K패스는 월 60회 환급 제한이 있는 반면 우리 경기패스는 지원 횟수에 상관없이 무제한으로 환급받을 수 있으며 30% 환급 대상인 청년의 기준도 19에서 34세에서 19에서 39세로 확대하여 더 많은 청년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
예.
네, 네.
경기패스 혜택을 받으려면 우선 K패스 카드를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K패스 카드는 신용카드, 체크카드, 충전식 교통카드가 있는데 각 카드사를 통해 발급받거나 편의점에서 구입할 수 있으며 모바일 이용도 가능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예.
먼저 카드를 발급받은 다음에 K패스 홈페이지에 접속하여 회원가입 시 발급받은 카드 번호를 등록하면 가입이 완료됩니다. 회원가입 시 주소 검증을 통해 경기도민님이 확인되면 별도의 확인 절차 없이 경기패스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일단 카드를 한번 사서 한번 홈페이지에 등록해 놓으면 그 이후로는 이제 무제한으로 교통비를 환급받을 수 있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네네.
무제한이 쏠깃합니다. 예.
그러니까 횟수 제한이 없고 쓴 만큼 어쨌든 비율적으로 환급이 된다는
예.
네, 60회 이상도 가능합니다.
거잖아요. 예, 예, 예.
저희.
아니, 근데 이게 조금 이용이 쉽지 않은 뭐 어린 아이들, 뭐 청소년 이런 친구들도 있는데 이 친구들도 이 대한 교통비 지원 이런 것도 따로 있나요?
네, 물론 있습니다. 6세에서 18세 어린이와 청소년은 버스, 지하철 등 수도권 대중교통 이용 시 연 24만 원 한도 내에서 이용 금액을 지역화폐로 환급받을 수 있으며 경기도 어린이 청소년 교통비 지원 플랫폼을 통해 수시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아니 지금 계속 말씀하시는 거 보니까 이 더 경기 패스 혜택이 정말 무궁무진할 것 같습니다. 뭐 앞으로 계획도 좀 말씀해 주십시오.
네, 우리 경기도는 경기패스 사업을 통해 도민 여러분에게 더 큰 혜택을 드리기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할 계획입니다. 우선 현재까지 확인된 이용 실적에 대한 분석과 함께 도민 여러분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여 경기패스 혜택을 확대하기 위한 방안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예.
예.
또한 경기도에서 시행 중인 다른 사업과 연계를 통해 경기패스 카드 한 장으로 경기도민의 일상 곳곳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이게 도민 여러분들께서 궁금한 점이 있다 그러면 경기도 홈페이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문의드리면 되는 거죠?
네네네.
아, 그렇군요.
네, 알겠습니다.
예.
저희가 첫 번째 주제로 더 경기 패스 얘기를 해드렸고 두 번째 주제는 이겁니다. 저희 프로그램에서도 몇 번 뉴스로도 소개해드렸고 저희 또 기사님들도 워낙 많이 들으시는 방송인데 지금 경기도 시내버스 공공관리제 운영 요거 관련해서 좀 얘기를 해보죠. 지금 공공관리제로 운영이 되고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시내버스 공공관리제는 금년 1월 1일부터 경기도가 시행 중인 새로운 버스 운영 체계로 도내 시내버스에 대한 공적 관리를 강화한 경기도형 준공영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안전관리, 이용자 서비스 개선 등에 대해 매년 노선 단위로 종합평가를 실시하고 정기적으로 갱신 여부를 결정하는 등 공공성과 투명성을 강화하는 데 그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공공성과 투명성을 강화하는 데 중점을 두고 계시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좀 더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으로 추진되고 있는지 좀 부탁드릴게요.
금년 1200대를 시작으로 27년까지 경기도 전체 시내버스 6,200여 대를 공공관리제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예.
경기도와 31개 시군이 대상 노선과 차량을 나눠서 함께 협력하여 진행하고 있으며 연말까지 노선 입찰형의 20개 노선 117대를 운영할 개시할 계획입니다.
네. 예, 예.
예.
추가적인 수요조사를 통해 대상 노선을 순차적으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경기도에서 관리를 하면 뭐 노선 관리도 그렇고 아까 말한 공공성, 투명성 이런 거를 조금 더 시민들에게, 도민들에게 적극적으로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시내버스 공공관리제 그렇다면 실제 이용하는 분들에게는 어떤 혜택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저희들이 궁금한 건 이 베네핏.
그렇죠. 이런 거죠.
예.
예, 예.
네, 공공관리제를 시행함으로써 차량관리 실태 점검과 교통사고 지수관리를 강화하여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첫차, 막차 운행시간 및 배차 시간 등 정시성을 개선할 계획입니다.
예.
또한 깨끗하고 친절한 버스를 목표로 차량 내부 청결도와 승객에 대한 친절도 등 교통 서비스를 개선하고 이용자 만족도를 모니터링하여 도민들이 더 안전한, 더 편리한, 더 친절한 시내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맞습니다.
네. 확실히 요즘에는 그 탈 때 기사님들이 거의 대부분 다 웃어서 인사도 해주시고 그리고 내릴 때 좀 시간 걸릴 때 있어요.
맞아요.
여자들은 가방 챙기고 이러는데 뭐 여자만 그런 건 아니겠지만 <laughs> 다 기다려주시고 <laughs> 그러니까 이런 것들 진짜 확실히 조금 개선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저도 시간 걸리더라고요. <laughs> 주섬주섬 해가지고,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뭐 세 번째 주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아, 요거 똑버스. 저는 사실 요거 방송 진행하면서 처음 알게 됐거든요. 이 똑버스 정말 이게 호평이 일색이더라고요.
네.
수요 응답형 버스 이렇게 돼 있는데 좀 구체적으로 좀 어떤 버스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똑버스는 기존 노선버스와 달리 똑타라는 앱을 통해 승객의 호출에 대응해 목적지까지 탄력적으로 승객을 수송하는 신개념 교통 서비스입니다.
네, 네. 사실 저도 예, 처음에 이거 듣고 이게 무슨 개념이지 했는데 혹시 국장님 타보신 적 있으세요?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저 아직 타보지 못했습니다.
타보지는 못하셨고, 예, 예.
예. 이게 지금 발령 받으신 지 얼마 안 되셔가지고, 그죠, 그죠.
네, 네.
한번 타실 때 저희들도 한번 좀 불러주세요.
네,
예, 예.
그러니까 좀 궁금하기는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저도
네네.
합니다.
찾아보니까 이게 그 뭐죠, 그 구급차 정도의 크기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네네네.
음.
일반적으로 그냥 개인 버스다 이렇게 이해하면 될까요?
맞습니다.
어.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곳을 좀 큰 차로 가고 싶다. 그러니까 저 혼자만이 아니라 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 좀 같이 가고 싶다 하면 이 똑버스를 이용하면 되겠군요.
네. 그렇죠. 예, 예. 수요
네네.
예.
응답형 버스입니다. 경기도에서 운영하고 있고 그러면 이 똑버스 지금은 이용할 수 있는 지역 어느 곳이 있나요?
네, 21년 12월 파주 그 10대를 시작으로 현재 양주, 수원 등 14개 시에서 188대가 운행 중입니다.
네네.
그러니까 보니까 이제 그 수도권을 봤을 때 그 서쪽 남쪽 있는 지역 그 지자체 쪽에서 많이들 이용을 하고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게 아직 전체적으로 다 퍼져 있는 건 아니고요.
네네. 그쵸. 그리고 아무래도 노선이 조금 없는 곳 이런 곳에서 많이 활용하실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죠?
예, 맞습니다.
예.
신도시나 또 농촌 지역 이런 지역에서
네.
그렇죠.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보니까 그 맘카페 가면 여기에 대한 호평이 많던데 그 저기 동탄 뭐 이런 쪽도 되게 인기 많잖아요.
어르신들도 좋을 것 같고.
그죠? 예.
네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국장님께서 말씀하신 그 지역에 사시는 분들이 만약에 똑버스를 이용하고 싶다.
음.
그러면 어떤 것부터 해야 될까요?
네, 우선 경기도 교통통합 플랫폼인 똑타앱을 설치하고 교통카드 등록 등 그 회원가입 절차를 완료하셔야 됩니다.
음.
네, 똑타 앱이라고 똑타 앱이 있습니다.
똑타 앱. 예. 아, 그러니까 앱, 그 똑타.
예,
예.
똑똑히 탄다, 이런 뜻의 똑타.
어. <laughs>
예, 예.
예, 예.
그러네요. 예.
택시 호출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그 우리 똑버스 역시 쉽게 호출하고 이용할 수 있습니다.
예.
네, 그렇군요.
야, 그렇구나. 예.
이 똑버스에도 이름이 버스가 들어가긴 하는데 아까 소개해 주셨던 경기 패스 혜택 아니면 뭐 환승 할인 이런 것들도 똑타 버스에 적용이 될까요?
네, 물론 가능합니다.
어.
똑타 회원 가입 시 더 경기패스로 카드 등록을 하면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마다 더 경기패스 및 환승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니, 그러니까 이 똑버스가 보니까 지정좌석제더라고요. 예, 그냥 막 타는 게 아니라 이제 그 앱을 통해서 자기가 원하는 그 지정 좌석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저절로 된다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그건 한번 다음에 이제 국장님과 한번 같이 탈 때 <laughs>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laughs> 네네. 여기 똑타라고 검색을 저 해봤어요, 방금 지금.
예.
예, 바로 이게 딱 나오네요.
오, 야, 역시 역시. 예.
똑탑. 제일 위에 나옵니다.
똑타.
예, 이거 어렵지 않습니다.
예.
한번 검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시민들의 반응 일단은 좋을 것 같은데, 예, 어떻습니까? 예.
예, 7월 30일 오늘 기준 똑버스 호출 건수는 총 471만여 건으로 지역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만족도 조사 결과 평균 86점으로 우수한 평가를
음.
아,
예,
받았습니다.
그렇군요.
예.
예.
또한 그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운 농어촌 지역의 어르신을 위해 전화 호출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는데요. 똑버스 운행 지역과 전화 호출 서비스 지역이 확대될수록 더 높은 점수를 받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예. 아니, 이렇게 지금 아까 평균 86점 이렇게 우수한 평가 내려주셨는데 아마 나머지 14점이 뭘까 제가 한번 조금 찾아봤더니, 그러니까 똑버스 현 위치가 이 현 위치에 있을 때 보통 이제 버스를 탈 때 이제 부르잖아요.
음. 음.
그러면은 우리 한 언제쯤 도착합니다 이게 나와야 되는데, 아, 그 도착 시간이 좀 나오지 않더라.
음. 음.
그리고 이게 호출하기를 눌러야지만이 내가 어디서 출발하는지를 알 수 있는데 이게 결제를 해야지만이 알 수 있대요. 그래서 그런 걸 단점으로 좀 뽑는 분도 계시고, 그다음에 내가 가는 경로에서 누군가 호출한다.
음. 네.
그럼 거길 또 들려야 되니까 최대 좀 한 좀 10여 분 정도 좀 늦춰지더라.
음.
뭐 그런 거 좀 말씀해 주신 분도 계셨고, 예, 그래서 한번 다음번에,
네, 네, 네. 요런 거를 저희가 말씀을 드리면서 좀 건의사항들을 같이 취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지금 뭐 계속 개선 중이라고 하니까 그런 개선 상황들 이런 거 모아서 다음번에 한번 출연해 주실 때 그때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예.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우리
예, 예.
예.
청취자분들도 혹시 똑버스 타보신 분들 있으시다면 아니면 똑타앱을 사용해봤다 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저에게 또 건의사항 있으면 알려주십시오. 와, 아까 우리 교통국장님 들어오시고 얘기할 거리 많다 했는데 시간이 벌써 많이 지났습니다. 마무리할 시간. 마지막으로 저희 오늘 방송 어떠셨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제 교통국장으로 임명되신 지 얼마 되지 않았잖아요. 앞으로 어떻게 활동하실 건지 좀 마지막 인사. 네.
네, 이렇게 우리 경기도의 주요 교통정책을 소개해드릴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어 대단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를 비롯하여 우리 경기도 교통국 직원들은 도민 여러분께 1시간 이내 출퇴근과 그 여유 있는 저녁을 드리고자 실효성 있는 정책을 구상하고자 노력 중에 있습니다.
예.
예.
오늘 소개해드린 더 경기패스, 시내버스 공공관리제, 똑버스와 같이 앞으로도 도민이 체감할 수 있는 정책을 발굴할 예정이니 경기도 교통정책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저희가 여러분들 실제 수요자들, 실제 활용하시는 분들의 건의사항도 듣고 그리고 실제 정책하시는 분들 저희가 이렇게 연결해드리는 약간 요즘 플랫폼 사업 유행하잖아.
음. 음.
<laughs> 우리가 좀 그런 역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가끔씩 교통정책 알려주시러 좀 저희가 나와주십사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음.
좀 이렇게.
네, 나오겠습니다.
예.
네,
예, 예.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니 그리고 우리가 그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직주 근접 자체가 이 삶의 질하고 정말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이 국장님 어깨가 아주 무거우실 거라 생각하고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쉽지 않아. 직주 근접 저도 아니거든요.
네, 저도 아니고 예.
예, 멀어요.
그래서
예, 교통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앞으로 국장님의 역할과 활약 저희가 기대해보면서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달린다 경기도 정책 이야기 함께했고요. 지금까지 남상은 경기도 교통국장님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